참고로 곰 친구들이 건빵을 줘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 잘 못한답니다. 건빵을 만약, 만약 달라 이렇게 주라고 하면 잘 못할 것 같은데, 자, 일단 그래서 구경하도록 할게요. 자, 버스에 바로 짜자잔 하고 등장합니다. 우리 좌측에 우리 곰 친구 멋진 우리 곰 친구의 모습. 지금 여기까지는 원래 안 나와 있는데 지금 손님 여러분 보고 싶다고, 우리 단골 손님 보고 싶다고 지금 이렇게 마중 나와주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우리 커다란 불곰 친구들 만나봤는데 지금 또 버스의 우측에 울타리 안쪽에 있는 바로 반달가슴곰 친구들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천연기념물 삼백이십구 호 지리산에도 살고 있고요. 가슴에 반달 무늬가 있는 아시아 흑곰 친구들입니다. 근데 너무나도 보기와 보시다시피 아기곰 같고 귀엽잖아요. 근데 다 자라 어른곰입니다. 우리 반달가슴 친구들 다 자라도 저 정도 크기밖에 자라지 않는 굉장히 귀여운 친구들이고요. 자, 우리 시베리아 유라시아대에서 건너온 커다란 불곰 친구들 다시 한번 가까이 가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버스의 좌측에서 우리 연계 친구가 짜잔 하고 우리 손님을 반겨주고 있습니다. 돌 위에서 네, 두 손 딱 모아서 저희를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모습. 저 목 쪽에 있는 털은 반달가슴곰이 아니고요, 그냥 무늬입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자, 연계 친구 만나봤고요. 어, 멋있어. 자, 이렇게 돌 위에서 꿀잠 자고 있는 곰 친구의 모습도 함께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오, 여러분 잠깐만요. 손님 여러분, 지금 우리 곰 두 마리가 울타리 안쪽의 곰들을 자꾸 쳐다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울타리 안쪽에 있는 곰 친구들 뭔가 굉장히 예뻐 보이지 않으세요?
네.
이 곰들이 이 구역이 바로 암컷 곰들만 살고 있는 비너스존입니다. 그래서 수컷 곰들에 비해서 암컷 곰들이 크기나 골격이 조금 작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수컷 곰들이 암컷 곰들 계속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암컷 곰 친구들 아랑곳하지도 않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어요. 좋습니다. 우리, 아, 우리 암컷 사는 우리 암컷 곰들 살고 있는 비너스 좀 만나봤는데, 자, 여러분 이번에는 특별한 우리 신세대 트렌디 곰들 만날 시간입니다. 버스에 좌측에 바로 등장합니다. 와, 우리 나무 위에서 두 손 딱 올려서 쉬고 있는 톰 친구 함께 만나볼 수 있는데, 이 곰 친구 나무 판자 위에서 손님을 반겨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조금 더 앞으로 가서 우리 트렌디 곰 네 마리 중 톰 친구 만나봤고요. 세 마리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의 좌측에 보이시는 이 수영장이 바로 곰들의 수영장 캐리비안 베어. 캐리비안 베어에서 우리 몸 담그고 있는 친구 우리 해돌이, 그리고 저기 나무 뒤쪽에 있는 친구 새돌이, 그리고 우리 돌 위에 누워있는 친구, 이 친구 황금빛 털을 가진 곰인데 무슨 곰일까요?
포세이돈.
맞습니다. 역시 완벽하십니다. 아우, 대박이에요.
우리 새돌이, 해돌이, 포세이돈 친구 이렇게 수영장 쪽에서 꿀잠 자면서 우리 반지족 하면서 쉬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새돌이, 해돌이는 다른 곰에 비해서 팔다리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모델 곰, 모델 베어로 불리는 굉장히 멋진 친구고요. 우리 황금 깃털을 가지고 있는 포세이돈 친구는 황금 깃털을 가지고 있어서 골드 베어로 불리는 아주 이쁜 친구들입니다. 이렇게 곰 친구들 지금 놀고 있는데 이 친구도 굉장히 어마무시한 친구들이에요. 예전 에버랜드 자연농원 시절에 우리 곰 친구들 버스 뒤 트렁크를 붙잡고 탈출을 시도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제 버스 쪽으로 달려들지 몰라요. 저 그러니 재빨리 도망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곰 친구들 안녕. 자, 좋아요. 우리 손님 한 명과 함께했던 스페셜 사파리 투어 버스.